안녕하세요. 지식라디오입니다. 오늘 당신의 프로젝트와 목표 달성에 속도를 붙여줄 실용적인 혁신 철학이 담긴 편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. 발신인은 메타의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입니다. 나 저커버그가 당신의 실행력을 위해 편지를 씁니다. 당신은 혹시 완벽한 제품이나 완벽한 계획을 만들 때까지 시작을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? 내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조언은 이것입니다. 완벽함보다 완성이 낫습니다. 세상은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가 아니라 당신이 실제로 세상에 내놓은 결과물에 반응합니다. 팔십 퍼센트 완성된 제품을 빠르게 출시하고 시장의 실제 피드백을 통해 백 퍼센트로 발전시키는 것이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다 기회를 놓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. 완벽함은 게으름의 변명입니다. 주저하지 마세요. 불완전하더라도 일단 완성하고 실행에 옮기세요. 움직임 속에서 개선점이 보이고 그 과정에서 진짜 혁신이 탄생합니다. 완벽함은 진전의 적입니다. 오늘 당신은 주저하던 그 일을 완벽하게 만들려 애쓰는 대신 일단 완성하고 세상에 내놓으시겠습니까? 지식라디오였습니다.